와. <laughs> 와, 와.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 가수 정수라입니다. 와. 정말 이렇게 여러분과 하나가 돼서 어, 노래를 들려드릴 수 있는 이 무대가 얼마나 어찌나 그리웁고 정말 한 걸음에 저는 달려왔는데 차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막히는지 막 너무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빨리 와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그동안의 이 년 반이라는 세월을 여러분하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없는 시간들을 오늘 확 다 풀고 가려고 막 달려왔습니다. 오늘 굉장히 더운 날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지금 뭐 양쪽에 지금 다 너무 자리에 못 앉으신 분들도 네. <laughs> 오늘 포도 복숭아 축제 일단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또 한번 드리고 싶고요. 오늘 정말 많은 우리 후배님들도 어, 어, 여러분들한테 좋은 무대 정말 들려드리려고 뒤에, 뒤에서 굉장히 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들려드릴 노래는요, 어, 작년에 제가 새롭게 발표한 노래입니다. 오늘 이 노래를, 어, 무대를 통해서 들려드리고 싶어서 갖고 나왔어요. 이 노래는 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정말 아, 아쉬워요. 마지막 곡이에요, 벌써. 하지만 <laughs> 어, 오늘 어, 포도 복숭아 축제 어, 불러주셨으니까 어, 매해 잊지 마시고 또 불러주시면 한 걸음으로 달려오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무더위에 여러분들 어, 노래로 시원한 마음을 담고 가시길 바라겠고요. 어, 제 마지막 노래로 여러분들한테 이 노래 하나 된 마음으로 어, 같이 크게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이에요. 아, 대한민국 <laughs> 같이 불러드리겠습니다. 함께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